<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신앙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삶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순종은 신앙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됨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사는 것, 복종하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첫 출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네가 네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삼가라는 얘기는 주의해서 잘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여호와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은 뭐냐? 한마디로 하나님 명령을 따르겠다는 의미예요. 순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우선적으로 필요한데, 첫 번째는 내 뜻과 의지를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다 포기해놓고 나를 버리고 적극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뜻에 내가 절대적으로 복종하겠습니다, 굴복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따라가는 것이 바로 순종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단호하신 분이세요. 순종을 하든지 불순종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를 요구하고 있어요. 검은색이나 흰색을 하든지 회색은 없다는 얘기예요. 중간은 없어요. 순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나 인류 역사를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우리 인간들의 마음속에 뿌린 잘못된 씨앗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잘못된 씨앗을 우리 마음에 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그 불순종의 죄의 뿌리를 우리 마음속에 심어줬기 때문에 모든 인류는 죄 아래 사망의 권세에 놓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힘겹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 불순종의 죄가 거기서 끝난 줄 알았더니 그 위에 모든 인류의 마음속에는 그 불순종의 마음이 이 바닥에 다 깔려 있습니다. 인간의 밑바닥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에 도전하는 불순종감, 불순종하는 마음이 그 바닥에 깔려 있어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을 쭉 보게 되니까 하나님의 아들들과 셋의 후손들이 사람의 딸과 섞이지 말라고 해도 그들은 계속 섞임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하나님께서 홍수를 예비하사 모든 사람을 물로 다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따르지 않았어요. 그 밑바닥에 불순종의 마음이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홍수 심판이 다 끝난 다음에도 인간들이 하나님 쌓지 말라는 바벨탑을 높게 쌓아놓고 흩어짐을 면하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어서 인간이 쌓는 바벨탑 더 이상 쌓지 못하게끔 하나님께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 후에도 끊임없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도전하고 끊임없이 고통과 벌을 받으면서 끊임없이 그들은 불순종, 불순종, 불복종하면서 살아오는 것을 성경에서 만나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순종하며 사는 것은 주의 축복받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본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것, 주님이 가장 귀하게 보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유럽에서 이 왕들이 타는 왕 말들, 이 말들을 선발하는 과정을 보니까요, 전에 이렇게 티비를 통해서 방영을 했는데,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월등한 말들을 몇십 마리를 다 이제 뽑아가지고 말들을 훈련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조련사들이 말들을 훈련시킬 때 호각을 가지고 훈련시키는데 훅 두 번 불면 말들이 막 뛰는 거예요. 다시 확 불면 제자리 딱 서야 돼요. 다시 두 번 불면 말들이 막 뛰어가다 한 번 확 불면 딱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말들을 철저하게 훈련을 다 시킨 다음에 반복적인 연습으로 두 번 불면 뛰어가고 한 번 불면 딱 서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사막길을 이 말들을 걷게 만든 다음에 말들이 기진맥진하고 이렇게 걸어갈 때 그때 이 말들을 전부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런 말들이 여기 있는 쫓아 물을 딱 마시라는 순간에 조련사들이 말을 훅훅 두 번 부는 거예요. 한번 훅, 한번 훅 부는 거예요. 그럼 이 말들 가운데 호각소리를 듣고 멈칫하고 서는 말들이 마음에 호각이 불건 말건 가서 허겁지겁 말을, 말이 물을 마신 녀석이 있는 거예요. 물 마신 녀석들은 전부 다 도태시켜버리고 그 위급한 상황에서 허겁지겁 물이 못 끈 상황에서도 끝까지 호각소리에 맞아 딱 멈추는 왕들을 출연해가지고 그 왕들을 그, 그, 어, 말들을 뽑아가지고 유럽의 왕들에게 그 말을 비싼 가격에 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스톱할 수 있는 것, 가라 할 때 갈 수 있는 것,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신앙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알겠습니다. 서라 하면 그는 섰습니다. 그에게 떠나라, 갈대아 우르 지방을 떠나라, 알겠습니다. 떠났습니다. 네 아들 이삭을 들어서 번제로 내게 드려라, 알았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그는 끝까지 순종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주님 오라 하시면 오고 가라 하면 가고, 이게 바로 순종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멕시코의 인디언들의 말 가운데는 믿는다 이 단어의 말 속에 순종한다는 말이 같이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선교사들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이렇게 전할 때 왜 당신 나라 사람들은 이 말 속에 믿는다, 그 말 속에 순종한다는 말이 같이 포함돼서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하는 얘기가 믿음은 당연히 순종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당연히 순종하는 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가장 우리의 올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자꾸 내 삶 속에 자꾸 나로 하여금 영적인 성장 속에 나를 계속적으로 괴롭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내가 계산하면서 따르기도 하고 따르지 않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하고 순종하기도 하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주님의 길을 따라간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군인들이 행진을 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발 아래 지뢰라고 얘기합니다. 지뢰를 잘못 밟는 순간에 발목이 날아가 버리고 온몸에 산산조각 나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신앙세계의 영적인 지뢰는 뭐냐? 불순종이에요. 내 고집 때문에, 내 습관 때문에, 내 경험 때문에, 내 지식 때문에, 내 체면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순종하는 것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다 마쳤습니다. 드디어 꿈의 그런 가나안 땅에 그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제일 먼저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보니까 여리고의 큰 여리고성이 그 앞에 딱 있었습니다. 이 여리고성은 얼마나 큰 성인지 오늘 본문에 안 나왔지만 민수기 십삼 장 이십팔 절 보니까 그 땅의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컸다고 그랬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도다. 아주 웅장하고 거대한 성이 그 안에 그들 앞에 딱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거기는 제대로 잘 훈련된 군인들도 없습니다. 무기도 변변치 않습니다. 그들의 힘을 가지고는 도저히 그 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여리고성이 크고 견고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강하고 그들이 엄청난 무기를 갖다 있다 하더라도 너희가 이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성을 무너뜨리는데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러면 그 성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러나 단 너희가 이 성을 도는 동안에 너에게 두 가지 도구를 동원해서 돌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첫 번째 도구가 뭐냐면 법궤. 성경에는 오늘 보면 여호와의 궤, 증거궤, 언약궤라고 얘기하는데 이 법궤를 제사장들이 다 어깨에 메고 앞에 걸어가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 그 법궤를 행진할 때 제일 앞에 제사장들이 그걸 메고 앞장서서 걸어가면 백성들은 뒤에서 쭉 따라가면서 행진해 왔습니다. 그들이 진을 치고 살 때는 법궤를 가운데 놓고 삥 둘러가면서 진을 쳤습니다. 법궤가 앞장서서 갈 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장서 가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행진했습니다. 그들이 진을 칠 때 가운데다가 딱 진을 치고 법궤를 놓고 삥삥 둘러 진을 칠 때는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계신다, 그런 마음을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지금 이들에게 명령 내리기를 너희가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뭐냐? 여호와 하나님을 앞장 세우고 너희가 걸어가라는 얘기예요. 불가능해도 저 성이 저렇게 크고 그 견고한 성이 하더라도 너희가 하나님의 법궤를 바라보고 너희가 전진하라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들에게 도구를 또 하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 일곱 명이 앞에서 제사장이 양과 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뚜뚜 불면서 걸어가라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사장들이 부는 양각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이 행진을 하게 됩니다. 이 양각 나팔의 이 의미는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행동을 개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행동을 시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이 친히 이 역사 속에, 이 사건 속에, 이 대역사 속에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셨다, 그 의미를 가지고 나팔을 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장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 재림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주의 호령과 천상의 나팔 소리와 함께 구름을 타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을 주었는데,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 속에 그분이 오신다는 의미가 바로 나팔 소리와 함께 임하시게 됐듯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희가 지금 이 여리고 전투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전투 가운데 그분이 친히 개입하셨다. 그러니 그분의 역사를 너희가 믿으라. 그분이 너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친히 개입하사 직접 이 전쟁터에 그분이 같이 임하시고 계셨다. 이걸 믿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요, 눈은 저 앞서가는 법궤를 바라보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장서 가신다 바라봤고, 귀는 제사장들이 뚜뚜 부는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이 전쟁, 전쟁을 위해서 그들이 앞으로 행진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 번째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너희는 침묵하라. 따라 침묵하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 내리기를 너희는 절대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내지 말며 너희 입에 아무 말도 너희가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저 앞에 가는 법궤를 눈으로 바라보고 귀는 양강 나팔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입에 작구를 딱 채우고 묵묵히 침묵하면서 행진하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백성들 가운데 성을 돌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 한 사람이 쓸데없는 신앙적인 불신앙적인 말을 꺼놓게 되면 그것이 점점 퍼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전염시킬 것 같으니까 절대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쓸데없이 우리가 이렇게 행진을 해야 되느냐? 왜 이렇게 시간을 허비해야 되느냐? 이렇게 우리가 성을 돈들 이 성이 무너지겠느냐? 한마디 툭 던지게 되면 그러면 그려 하긴 그려 난 내일 안 나올래. 너나 나가라. 그래 나도 안 나갈게. 점점점 잘못된 말이 퍼지고 가더니까 다른 사람의 전염된 걸 미리 하나님께 예비해서 절대 사람들의 동요를 일으키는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아라. 침묵하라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 토저란 분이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의 훈련 가운데 침묵도 하나의 훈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침묵을 배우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고 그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너무나 많이 떠드는 게 너무나 많아요. 불필요한 말을 너무나 많이 하는 게 많아요. 혼자 중얼중얼대면서 자꾸 자꾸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침묵도 하나님께 주신 명령이에요. 홍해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바다를 그들이 딱 나갈 때 홍해바다가 앞에 넘실넘실대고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면 물에 빠져 죽어요. 뒤로 가면 다시 끌려가 애굽의 종살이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아라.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침묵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은 묵묵히 하나님의 기대, 기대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끌어갈 때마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불신앙적인 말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역사를 깨뜨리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이때 중요한 게 몇 가지 오늘도 꿀떡 삼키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꿀떡 삼키자. 내 눈으로 볼 때는 불신앙적으로 바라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꿀떡 삼켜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일부에서 했지만은 저희 집에 책 한 권이 이렇게 꽂혀져 있습니다. 저희 누님이 준 책이에요. 저희 식구들이 천호동에 있는 그 광성교회를 많이 다녔어요. 제 광성교회가 처음 한 이백 명 모일 때쯤 제가 거기 이렇게 교회 가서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 진짜 뭐 그게 굉장히 교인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근데 그 목사님이 이제 목회를 하시면서 마지막 그 교회 역사 발자취를 쓴 책이에요. 교회 역사를 쭉 제가 적다 보니까 재밌는 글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 교회 성전을 지을 때 이야기예요. 성전 지으려고 하니까 거기에 어떤 분 하나가 성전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 풍납동에 사는 사람들이 다 못 사는데 우리 힘을 가지고 어떻게 이 교회를 지어? 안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냥 설득을 해도 안 됩니다. 만일 이 교회를 지켜 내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훗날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성전을 막 지어가는데 목사님이 심방으로 해서 심방을 가봤더니 그분이 누워있는데 가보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에 걸려가지고 온몸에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제 뜸을 들여가지고 장을 지지고 누워있는 거예요. 내 손에 장을 지지고 있더라. 하나님의 거룩한 영, 이미, 이미 예배당은 잘 지어져서 얼마나 교회가 부흥이 됐습니까? 물론 우리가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가 대단히 중요하게 되겠죠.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삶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과 지키심을 믿는다 하면 조용한 침묵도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요구하기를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순종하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으라 그랬습니다. 총 열세 바퀴를 돌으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성 한 바퀴만 돌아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아니, 안 돌아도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돌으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뭘 요구하고 있는지 아세요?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람 나라의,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을 때 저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하거라 그랬습니다. 그 네 병이 나아지라 그랬습니다. 나아만이 그 요단강에서 목욕 안 해도 그 병 나을 수 있어요. 아니, 한 번 들어왔다 놔도 그 병 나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일곱 번을 목욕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섯 번째 들어갔다 나도 아무런 몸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일곱 번째 들어갔다 나오는 순간 그 몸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다 고침을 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뭐를 요구했습니까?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하되 온전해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순종의 역사는요, 인내와 기다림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사람의 생각과 뜻을 앞세우지 아니하고 묵묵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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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그 믿음을 주님이 귀하게 보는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되 반쪽만 순종하지 마십시오. 온전한 순종을 주님이 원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향하여 주님 명령하셨습니까? 우리 금, 우리 교회를 향해서 특별 기도를 선포했습니까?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남아서 일주일도 믿음으로 걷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무식하게 걸어가면 돼요. 주님 명령하셨으니 내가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걸어가는 그 모습을 주님이 귀하게 보는 줄로 믿습니다. 너무 머리 계산하지 마세요. 머릿속 여러 따지지 마세요. 주님 명령하셨으니 그대로 순종하며 걸어가는 그 모습을 주님이 귀하게 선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모든 역사는 여호와 앞에 묵묵히 참고 기다리는 그 자에게 그 믿음의 순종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온 백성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다 하도 열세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도른 다음에 온 백성들이 소리를 냈다 지르면서 그들이 나팔을 힘차게 불면서 그들이 소리를 냈다 지르자 그 순간 이 성벽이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함성 속에는 어떤 말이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주여, 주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동하였나이다. 온전히 순종하였나이다. 이제는 하나님 역사하실 때가 차례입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그 순간 그의 함성과 외침과 믿음 속에 그 성이 와르르 무너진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그 믿음을 주님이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하심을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돌았더니, 그 믿음 행동을 했더니 하나님 그 행동을 귀하게 보시고 믿음으로 외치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완, 견고한 그 성을 다 무너뜨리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여리고성을 지금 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지금 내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내 친구를 전도하기 위해서, 내 아내를 전도하기 위해서, 내 아도 아니면 내, 내가 친척을 아니면 내 주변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 한 주간 동안 여리고성을 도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도는 거예요. 저녁에 잠을 잘 때 남편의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십시오. 남편의 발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발이 성전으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이 마음을 성령에 두달해 주어서 주 앞에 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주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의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자기가 전도할 집 문 앞에 가서 문패에 손을 얹고 하나님이여 이 가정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문을 여시사 예수 믿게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일날 우리 교회는 특별 총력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의 전도 목적은 다섯 가지 목적을 가지고 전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안 믿는 내 형제, 자매, 부모, 친구, 친지들을 평생 이 성전들을 한번 밟지 못하고 죽어가는 저들을 한번 이 성전으로 모시고 와서 이 성전들을 밟게 한, 밟게 하는데, 밟아보게 하는데 우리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들로 하여금 이 성전들을 한번 밟아보고 정말 이 성전에 찾아 이 성전을 한번 구경시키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한 번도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를 이 교회에 데리고 와서 이 교회 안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 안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지금 운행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그에게 조명하사 빛을 비춰주시게 되면 그 옛날 다메섹 도상에 사울에게 성령의 강한 조명이 비치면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째 나를 핍박하느냐 비쳤듯이 하나님 택한 영혼에게 성령의 강력한 조명을 비추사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영적 체험의 역사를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신령한 찬송을 그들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번 주에 우리 찬양대원들 다음 주 찬양할 때 한 주간 동안 기도 제목이 있으면 하나님, 우리 찬양을 통해서 처음 오신 분들의 마음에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찬송을 잘하고 박자를 잘 맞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가슴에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저들의 귀에 들려줌으로 그들이 신령한 찬양을 듣는 동안에 그들의 마음속에 영접하는 그리스도의 영접함의 역사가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들이 와 찬양을 듣게 만들고, 물론 저도 일주일 내내 설교를 준비하면서 처음 오신 분들에게 신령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달할 겁니다. 듣는 그들의 마음속에 하늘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또 다음 주에 기도하는 분도 기도 준비를 잘해서 그 기도 속에서 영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끔 만드는 역사가 있고, 심지어 저 안내위원이나 헌금위원이나 모든 자들이 분야분야 조합해서 주의 사명 감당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사명을 따라 겸손하게 온전하게 그 자리에서 영적 체험하게 만드는 역사로 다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적으로 만나는 역사를 체험하도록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기도의 열매, 응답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매 새벽마다 우리 새벽 기도, 기도하는데 새벽마다 내가 주 앞에 이름을 불러 하나님 그 영혼 구원시켜 주옵소서, 내 남편 구원시켜 주시고 내 아이들 구원시켜 주고 기도를 했는데 성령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전도하기 전에 전화하기 전에 하나님 기도하고 나서 전화하고 메시지 보내서 기도하고 전달하고 찾아가서 얘기하고 가서 밥도 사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를 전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령을 통해 역사하신 역사를 기도의 열매가 역, 역, 역사가 어떻게 이런 것을 우리가 체험하기 위해서 이런 역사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는 뭐냐? 이 하나님의 성전을 한번 채우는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교회를 꽉 채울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꽉 채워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아가지고 돌아올 때 목자의 그 기쁨 있는 것처럼 이 교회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찾아와서 이 교회를 채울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는 뭐냐? 평생 전도하지 못한 사람이 교회에서 청력 전도를 이렇게 권할 때마다, 강조할 때마다 내가 한번 용기를 가지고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영적 불임자들이 많아요. 아기를 못 낳는 사람처럼 불임자들이 많아요. 자기 하나만 간신히 구원시킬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영적 불임자들이 이번 기회에 내가 내, 내가 한 번쯤 기도하고 내가 전도할 대상자를 정해놓고 기도하고 전도해 보십시오. 전화해 보십시오. 만나 보십시오. 짜장면 한 그릇 사주세요. 가서 만나가 냉면 한 그릇 사주세요. 선물 갖다 줘 보세요. 그래서 그 사람을 내가 평생 전도하지 못하고 내가 믿음을 가지고 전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거룩하게 역사하사 그의 발걸음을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게 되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참 내 제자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과실을 맺을 때 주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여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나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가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도는 것처럼 단단히 굳은 내 모든 사람들 대상자의 그 마음에 문을 두드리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행진하면서 걸어가고 걸어가고 걸어가면 주께서 함께하사 그 마음의 문을 열리도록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끝을 맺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재임하던 시절에 과학기술처 장관이었던 정근모 장로님께서 당시 경제 담당 수석 비서관이었던 김재익 박사를 전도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근모 이 장로님하고 그분하고는 고등학교 때서부터 아주 그렇게 아주 절친한 그런 친구였습니다. 두 사람이 공부를 잘해가지고 한 사람은 이제 장관이 되었고 한 사람은 경제 담당 수석 비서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근모 장로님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내 친구를 곧 전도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하루하루 벼르다가 어느 날 시간을 내가지고 전화를 했습니다. 김 박사, 나 오늘 자네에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어, 김, 어, 김 박사, 이 김재익 박사가 이미 정근모 장로 교회 잘 된 거 알고 미리 탁 알아줘. 그래? 그랬더니 딱 이유를 대는 거예요. 그래? 근데 나 내일 대통령하고 동남아 가게 되었어. 그러면서 자꾸 말을 돌리는 거예요.
자꾸 엉뚱한 얘기를 얘기해가지고 전도를 못하게 돼서, 그래 그러면 이번에 동남아 다녀오게 되면 내가 밥 한번 살 테니까 꼭 만나게. 그러니까 알았어. 서로 헤어졌습니다. 그 친구가 미얀마를 갔다가 아웅산 폭발 사고 때 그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때 이 장로님이 지금도 그는 후회하기를, 내가 그때 하나님 주신 이 기회에 전도하지 못한 것을 지금도 무척 후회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기회를 내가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 친구가 지옥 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다고 그는 지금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이 시간이 이 날이 마지막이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전도하기만 하면 열매를 걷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주간 동안, 오늘서부터 시작된 이 한 주간 동안 믿음의 행진을 하십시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법궤를 바라보고 나팔소리를 들으면서 침묵을 하고 묵묵히 달려가듯이 내가 믿음의 상태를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생명 구원시킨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행진을 갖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사 순종의 믿음을 가지고 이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기회에 생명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오나 우리를 통해서 크게 역사하여 주어서 내 가족, 친척, 이웃을 잘 전도하도록 주 하나님 도와주시기만을 원하고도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를 만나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고 생명 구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